네, 안녕하세요, 앱톡입니다. 아이들의 신적인 존재로 사랑받고 있는 뽀로로가요, 안드로이드에도 찾아왔습니다. 바로 뽀로로 스티커북 탭입니다. 스타트를 터치하면 와 뽀로로다 라는 즐거운 외침 소리와 함께요, 어, 주제가가 흐릅니다. 아이들이 이 신나는 노래에 맞춰서 따라 부를 모습이 환하죠. 어, 동화책은 총 여덟 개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 페이지마다 빈 그림이 몇 개씩 보이는데요. 오른쪽 밑에 노란 선물 상자를 터치해보세요. 스티커가 우르르 쏟아져 나옵니다. 빈자리의 모양에 맞추어서 끌어다 붙이면 되는데요. 이 스티커가 모두 제자리를 찾게 되면 뽀로로의 목소리로 동화책을 읽어주게 됩니다. 내용이 진행될 때 캐릭터들이 움직이면서 아이들이 더욱더 집중을 잘할 것 같아요.
루피가 아침을 먹고 있어요.
이 재미있는 동화책 콘텐츠 외에도 즐길 거리가 많습니다.
토토는 아침을 먹지 않아요.
퍼즐과 컬러링을 하면서 아이들의 두뇌 회전력을 높일 수도 있고요. 재미있는 색칠 공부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뽀로로와 친구들이 다양한 모습으로 준비되어 있어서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하나, 마이 스티커 메뉴에 가시면 다양한 배경 위에 다양한 스티커를 골라서 배치할 수도 있는데요. 어, 종이책으로 된 스티커북도 많은데요. 어, 종이책으로 되어 있다면 몇 번 띄었다 붙였다 하면 너덜너덜 다를 수도 있지만 예, 탭에서 즐기면 자유롭게 띄었다 붙였다를 반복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마이 스티커에서 꾸민 이미지는 저장해서 갤러리 메뉴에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도 있고요. 프린트를 설정하셔서 인쇄할 수도 있습니다. 이 뽀로로 스티커북 탭 어플 하나면 아이들과 즐거운 안드로이드 라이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요, Tstore에서 뽀로로 스티커북 탭으로 검색해주세요. 지금까지 앱톡이었습니다.